우리가 읽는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사랑의 변주곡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변주곡이라는 말, 우리가 가끔씩 들어볼 수 있는 표현이죠. 어, 학교 다닐 때는 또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또 공부도 했지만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로 많이 들을 수 있는 기회들은 많지 않습니다. 이 변주곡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밑에 제가 소개한 것처럼 어떤 주제를 설정하고 주제의 리듬이나 선율, 화음 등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변화시켜서 전체를 하나의 악곡으로 만든 것이다. 주제는 하나인데 그 주제를 표현하는 다양한 음악적인 여러 기교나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그 주제를 어, 드러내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변주곡이라고 하는 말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사랑의 변주곡이다 하는 말은 사랑이라고 하는 그 주제를 나타내는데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그 사랑의 주제를 드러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사랑이나 사람 사이에 하는 사랑의 내용들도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만이 아니죠. 어, 마치 빛이 스펙트럼을 통과할 때 그 통과한 스펙트럼이 우리가 잘 아는 무지개 색과 같이 여러 많은 색깔들을 드러내는 것처럼 이 사랑이 갖는 것도 이런 다양한 색깔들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구약의 마지막 성경이 말라기서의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잘못된 오해, 이것이 굉장히 첨예하게 드러나면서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사랑한다고 도대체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 맞냐 하는 그런 항변을 늘여놓으면서 당시에 하나님 백성들이 대단히 하나님을 공손하게 대하는 게 아니라 불경하게 대하는 것을 마땅한 것처럼 여기고, 또 그들의 삶이나 그들의 모습들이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이름은 있지만 그들이 살아가는 실제 모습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도 또 하나님을 공경하는 태도나 또 공경하는 행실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는 겁니다. 청춘 남녀가 처음에 서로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그 사랑은 굉장히 열정적이고 지칠 줄 모르는 사랑이고 뜨겁고 한 그런 사랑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랑이 죽을 때까지 그 사랑을 계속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 사랑의 색깔이라고 하는 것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인생의 많은 우여곡절들을 함께하면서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되면 나중에는 어떻습니까? 우리 한국말로 정이라고 말하죠. 미운 정, 고운 정이 다 들어가지고 어, 그 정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가 또 이런 부부관계나 이런 가족관계들을 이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황혼 이혼이라고 하는 말이 한국 사회에 이슈가 됐어요. 아, 이젠 더 이상 그럴 필요 없다. 자식들도 다 결혼시키고 다 보냈으니까 이제 나 혼자 내 삶 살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황혼 이혼이라고 하는 게 우리 한국 사회에 들어온 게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같이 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 속에서는 사랑의 여러 많은 색깔들, 그 색깔들이 있다는 것을 아직도 모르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다채로운 그 사랑의 모습이 있는데, 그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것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들이 오해하고 또 거역하는 그런 태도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당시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가를 보는 것이 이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 알려져 있어요. 그와 거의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는 구약 성경에 이어지는 이 마지막 세 편의 선지서들 있죠. 학개, 스가랴, 말라기. 예, 이 세 명은 거의 동시대에 부름을 받아서 활동했던 선지자들이다 하는 것이고, 당시 역사적인 상황은 어떠하냐 했을 때 그가 부름받았던 시기를 추정하기를 주전 사백육십 년경으로 추정을 합니다. 이것은 당시 유다 나라가 역사적으로 어떤 현실을 겪고 있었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유다 민족이 패망을 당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간 지 약 칠십여 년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주전 오백삼십팔 년으로 우리가 기억하는 때입니다. 성경의 연대에 있어서 중요한 그 연대들은 우리가 기억해 두면 도움이 될 텐데, 중요한 연대 중에 하나가 바로 이때입니다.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바벨론 나라를 패망시켰던 메대 바사의 초대 왕이었던 고레스가 첫 왕으로 즉위하면서 당시에 바벨론 제국에 흩어져 있었던 유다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너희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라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기적적인 일이죠. 그래서 그때 이 무리 전체를 이끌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지도자입니다. 총독이었어요. 이 총독이 예루살렘으로 오는 일단의 무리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와서 돌아온 이듬해부터 성전을 건축하는데 백성들의 마음이 모여져요. 그 백성들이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부푼 꿈을 안고 성전을 짓기 시작하는데 거기에 자리 잡고 있었던 토착민들, 또 이 사마리아 태생의 사람들이 선동하면서 이 일이 진행되지 못하는 많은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 일로 인해서 성전을 재건하는 이 일들이 중단돼 버려요. 그리고 무려 이 시간이 얼마 동안 지연이 되냐면 약 이십여 년 세월 동안이 지나도록 성전을 건축하지 못한 상태로 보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한 사람을 일으키죠. 학개입니다. 학개 선지자를 일으켜서 백성들의 마음이 이제 성전 짓는 일로부터 멈춰서 있을 때 다시 그들에게 말씀의 부흥을 일으켜서 그들로 하여금 여호와의 성전을 재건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백십육 년경에 성전이 완공됩니다. 그러니까 귀환한 지 한 이십이 년 정도의 세월이 흘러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성전을 재건하면서 그들이 절기를 지키면서 그들의 삶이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게 되는 시점이 마련이 돼요. 그런데 그 이후에 한 육십여 년 동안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육십 년 세월이 지나가면서 백성들의 마음이 해이해집니다. 해이해져요. 성전을 재건하면 하나님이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이 구원과 회복의 놀라운 은총을 주실 것이다 예언했던 선지자 이사야라든지 또 예레미야라든지 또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주셨던 예언의 말씀대로 성전을 완공하고 나면 뭔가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를 기대했는데 자신들이 살아가는 삶에 눈에 보이는 어떤 큰 변화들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삶이 대단히 메말라가는 겁니다. 영적으로 해이해지고 무기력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신앙적으로 깊은 회의감에 빠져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또다시 그들이 그런 모습이 되다 보니까 하나님을 형식적으로 섬기는 것이고, 그들이 역시 그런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죄라고 하는 것들, 또 우상이라고 하는 것, 옛 그 종교의 관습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그 사이에 계속 스며들기 시작하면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은 건축했지만 그들은 또다시 큰 위기를 맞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바로 그 즈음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말라기 선지자를 세우셔요. 그래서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당시 그 백성들의 여러 모습들을 마치 법정에서 변론을 하는 것처럼 그 백성들과 더불어 대화를 나누시는 내용들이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말라기서에서는 여섯 가지의 중요한 변론의 이야기들, 마치 법정에서 공방을 벌인 듯한 이런 변론들이 이 말라기서 내용의 주된 내용들을 이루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라기 선지자가 선지자로 부름받아 활동한 즈음 바로 직후에 이제 두 번째 포로귀환 사건이 있게 돼요. 그때 누가 이 포로귀환을 이끄느냐? 우리가 잘 아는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누굽니까? 에스라, 에스라, 에스라가 두 번째 이 차 귀환을 이끌고 나오게 돼요. 그때가 언제냐면 오백, 사백오십팔 년입니다. 사백오십팔 년. 그러니까 말라기 선지자가 부름받은 바로 직후에 두 번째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일단의 무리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합니다. 그러면서 에스라 선지자가 한 일이 뭐예요? 내가 이 율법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내가 평생토록 가르치기를 나는 결심했다 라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십삼 년이 지나고 나서 세 번째 포로귀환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누가 이끌고 들어오느냐 하면 느헤미야라고 하는 총독이 일단의 무리를 이끌고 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이 느헤미야가 한 일이 어떤 일이죠? 가장 중요한 일이 어떤 일이었습니까?
무너져 버렸던 예루살렘 성을 다시 재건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포로를 이끌었던 스룹바벨과 선지자들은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힘을 기울였고, 세 번째 귀환을 이끌었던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을 다시 재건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때에도 얼마나 많은 반대와 또 대적자들이 온갖 수단들을 동원해서 이 일을 하지 못하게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느헤미야를 감동시키고 당시의 에스라 학사뿐만 아니라 이 말라기 선지자, 이런 선지자들과 더불어서 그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고 마침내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앙부흥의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말라기 시대 때 있었던 역사적인 중요한 사건들이에요. 바로 이 차 포로 귀환이 일어나기 전 그 백성들, 일 차 포로로 귀환했던 유다 백성들의 당시의 생각들, 이것이 이 말라기의 내용에 잘 반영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변론을 시작하는 말씀이 바로 우리가 읽은 말라기서 일 장 일 절로 오 절에 소개되는 내용인데, 그 이후에 벌어지는 다섯 가지 계속되는 이 변론에 있어서 이 첫 번째의 이 변론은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당시의 백성들의 태도가 어떠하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데요? 이런 항변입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신 거 아니잖아요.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한 항변이 첫 번째 벌어지고 있는 대화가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의 논쟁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중요한 논쟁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들이 항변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들의 항변이 결국 어떻게 나타나느냐. 그 이후에 제기되는 모든 변론들. 예를 들어서 제가 삼 번에 소개한 것처럼 칠 절, 일 장 칠 절에서 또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칠 절, 또 삼 장 십삼 절에서 제기하는 여러 질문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대적했는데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는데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하나님께 우리가 잘못된 일을 행했는지요? 뭐 그러면서 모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사사건건 다 반대하고 항변하는 그 백성들의 태도들이 나타나는데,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들이 대단히 곡해하고 있었던 것이 나머지 모든 변론들의 중요한 근거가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은 첫 번째이면서 이 전체를 아우르는 중요한 내용들을 소개해주고 있는 거예요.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말하지만 그들은 뭐라고 대답했냐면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데 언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데요? 이런 반문을 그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가졌던 하나님 사랑에 대한 자신들의 기대가 다른 것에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걸 해줘야죠. 우리가 바라는 걸 해줘야 그게 사랑이죠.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거 하지 않으시면서 왜 뭐라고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신대요? 이런 식의 태도입니다. 예, 이런 분위기예요. 하나님이 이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이 절 하반절에 계속해서 오 절까지 말씀하셨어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했다. 반면에 에서는 미워하였다. 그리고 에서가 이루는 그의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황폐하게 하셨다. 다시 일어나려고 할 때에도 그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셨다 하는 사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에스겔서를 통해서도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죠. 에돔 나라에 대한 심판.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그런 내용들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구 장에서 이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다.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 서게 하셨다. 그러면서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가져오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들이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택하심의 은혜를 따라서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내용과 이 말라기 여기서 하나님이 대답하시는 말씀과 같은 뜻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 상식적으로는 누가 사랑을 받아야 마땅하느냐? 에서가 사랑받아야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어떠한 일을 행하기도 전부터 하나님은 처음부터 야곱을 기뻐하셨고 그를 사랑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살아가는 삶 현장에서 나타났던 것은 오히려 에서가 사랑받을 만했고 오히려 야곱이 미움을 받아야만 마땅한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생애는 우리가 잘 기억하는 것처럼 모나고 삐딱하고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이 계속 다듬고 다듬고 다듬어서 둥글둥글하게 만들어 가시는 인생을 하나님이 이끌어 오세요. 그것은 야곱이 하나님 앞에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미움을 받아 마땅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조건 없이 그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가 위기의 때마다 나타나셔서 그를 계속 보호하셨고 돌봐주셨고 나중에는 그의 모난 모든 성품들을 다듬어서 마침내 하나님의 사람처럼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드시는 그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대답은 가장 근본적인 사랑, 조건이 없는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나타내셨다는 것으로 대답을 하신 겁니다. 근데 당시 백성들은 어떤 태도입니까? 아, 우리 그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면 우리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거 해주셔야지 사랑하는 거지. 우리가 뭐 바라지도 않는 거 그런 거 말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하는 거 우리 인정 못하겠어요 하는 식의 태도를 보이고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소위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하잖아요. 그 사랑은 조건이 없는 사랑입니다. 아무 조건을 따지지 않는 사랑이에요. 다만 내가 너희를 기뻐함으로 너희가 열국 중에서 나의 백성으로 너희를 삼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앞서고 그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을 다듬어서 마침내 그들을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랑만큼 더 깊고 더 넓고 더 큰 사랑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당시 백성들은 얼마나 완악했는지, 예, 자기들이 원하는 거 안 해주면 사랑이 아니라고만 이렇게 말하는 태도를 보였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라기서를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이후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면 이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 향해 사사건건 다 항변하고 막 반문하고 반대하고 하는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깊은 곡해가 거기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왜 헌신하지 못할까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참되고 진실한 예배 생활을 잘 이어가지 못할까요? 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우리가 그 뜻을 거역하고 또 우리 마음대로 행할까요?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에 대한 우리의 오해들, 그 사랑에 대한 이해에, 이해를 우리가 따라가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될 때가 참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상이 어떨까요? 최근에 한국교회 트렌드 이천이십육이라고 하는 책이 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이게 몇 년 전부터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고 하는 연구소에서 사회학적인 많은 어떤 질문들을 던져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사람들에게 계속 질문을 던져서 그 질문들을 종합을 해가지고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의 삶의 현장이 어떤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목회 현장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계속 파헤치면서 이걸 분석해서 뭔가 그 결론을 가지고 지금 길을 제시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이십육 년 판이 나오면서 어, 하는 말이 뭐냐면, 오늘날 성도들이 본질이 없이, 본질이 없이 너무나 많은 것들만 겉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번아웃이 되는 이런 현상이 발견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뭘 얘기하냐면, 주변적인 것들은 조금 이렇게 우리가 좀 솎아내고 우리의 본질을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누가 봐도 합당치 못한 제물을 가져와 가지고 받으세요 하는 식으로 한다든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그런 태도와 마음을 가지고 계속 무슨 말씀만 하면 계속 항변만 하는 당시 이 백성들의 마음 속에는 결국은 하나님 사랑이라고 하는 이 본질이 그들에게 결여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적지 않은 신자들, 가난한 신자들도 너무나 많아졌지만 또 기존의 신자들도 신앙적 회의주의, 이게 뭘까요? 아니, 믿음으로 살아봤자 뭐가 달라지냐 이거예요. 아까 제가 얘기했죠? 성전이 재건되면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다고 그랬고, 그 말을 또 당시 백성들은 오해가지고 자기들이 바라는 모든 것들이 다 뭔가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알았는데 성전을 완공하고 나서도 뭐 혁혁한 변화가 보이지 않으니까 이게 뭐냐 도대체, 이런 식의 생각이 된 거죠. 예수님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이 뭘 기대했어요? 메시아가 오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면 그때부터는 자기들의 모든 꿈을 거기다가 다 투영했어요. 정치적인 독립, 다윗 시대의 그 왕국의 그 웅장함과 그 위대함을 다시 회복하고 모든 민족들이 우리 앞에 엎드려서 무릎 꿇듯이 뭔가 놀라운 변화를 기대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고 말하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 보니까 그런 거하고는 너무나 상관없는 일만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돌변하죠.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라 그러면서 결국 처형하는 일에 앞장서 버리게 되는 일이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 유다 역사 말기 이후에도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본질을 놓쳐버리면요. 아유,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열심히 예배생활 해봤자 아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 뭐가 차이가 있냐는 거죠. 별로 변화도 없더라. 똑같이 기쁜 일 있고 똑같이 슬픈 일 있고 똑같이 잘 된 일 있고 똑같이 안 된 일 있는데 굳이 뭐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해보는 게 뭐 중요하냐, 이런 식의 마음이 스멀스멀 우리 신자들의 마음을 파고들면 뭘 해도 무기력함에 빠져버리고 거기에 있어야 될 중요한 것들은 사라져버리게 되는 일이 따라오니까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돼버려요. 건성건성입니다. 안 할 수는 없으니까 하는데 건성건성 하는 일이 따라오게 되는 거죠. 결국 어디에 문제가 있는 겁니까? 본질이, 본질이 빠져버린 껍데기만 남는 이 일들은 결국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한 깨달음이 우리에게서 사라지게 될 때 이런 일이 생겨나게 된다는 겁니다.